자, 오십칠 번입니다. 우리가 결국 계산하는 것은 E 또는 K가 적힌 카드예요. 그러니까 A라는 사건은 이를 뽑는 거고 B라는 사건은 K를 뽑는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또는이라는 개념, 그러면 합사건이죠. 그래서 우리는 A 합 B의 사건을 뽑는 겁니다. 그러면 계산 공식에 의해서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P A교 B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가, 어, 피에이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잘 생각해봐요. 열여덟 장에서 세 장을 뽑아요. 그러면 열여덟 씨 삼이 확률인데 이를 이미 뽑아놨어요. 그럼 난 두 장만 뽑으면 되겠죠. 열여덟 장 중에서 한 장인 이는 이미 뽑았으니까 남은 열일곱 장에서 두 장을 뽑는 것이 피에이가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피비를 계산하면 열여덟 장 중에 세 장을 뽑는데 열일곱 장 중에 두 장을 뽑는 거죠. 어떤 차이가 있냐면 여기에는 이를 먼저 뽑은 상태고 여기는 K를 먼저 뽑은 상태라는 것이 다른데 확률적으로는 계산이 같죠. 그래서 얘네들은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A교 B의 확률을 뺍니다. A교 B도 어찌됐건 열여덟 장 중에 세 장을 뽑는 건데 A교 B는 이도 뽑아야 되고 K도 뽑아야 돼요. 그러면 결국 열여덟 장 중에서 세 장을 뽑는 게 아니라 이미 두 장을 뽑아놨다 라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열여섯 장 중에 하나만 뽑는 것이 교집합의 확률이 됩니다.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열여덟 장 중에 세 장을 뽑는 것은 열여덟, 열일곱, 십육. 이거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와우. 이 더러운 계산을 해야 된다고? 왜 이렇게 많이 준 거야? <laughs> 왜 굳이 이렇게 장수를 많이 줘서. 자, 삼 곱하기, 선생님 지금 계산기 쓰고 있는 겁니다. 팔백십육 나옵니다. 팔백십육. 십칠 씨 이는요. 십칠 곱하기 십육을 이로 팔. 그럼 십칠 곱하기 이, 삼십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팔백십육분의 삼십사 더하기 팔백십육분의 삼십사 빼기 팔백십육분의 십육이 되는 거고요.
팔백십육 분의, 자, 계산할게요. 삼십사 더하기 삼십사 빼기 십육 하시면 오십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육으로 나눠볼까요? 자, 팔백십육을 육으로 나누면 백삼십육. 아, 오십이는 육으로 안 나눠지네요. 이런. 오십이는 이십육, 이십육, 십육, 사. 팔백십육을 사로 나누면 이백사. 오십이를 사로 나누면 십삼. 그래서 이백사분의 십삼이 우리가 계산하는 확률이 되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 숫자가 큰지 모르겠는데 숫자가 너무 커서 선생님 계산기 쓴 거고요. 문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계산하는 방식만 아시면 쉬운 건데 숫자가 너무 크게 나와서 아마 여러분이 좀 헷갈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